안녕하세요. 사진가 황재철입니다. 음, 저는 천팔백칠십일 년 매덕스가 만들어진 유리건판으로 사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촬영된 이 유리건판은 식민통치와 체계적인 수탈을 목적으로 아주 불손한 의도로 만들어진 유리건판입니다. 이 유리건판을 백 년 후에 같은 위치, 같은 앵글, 같은 기법으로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기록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이번 문화재 촬영을 하면서 보령 성수사지 오 층 석탑을 촬영 중 같은 위치, 같은 앵글, 같은 유리건판의 기법을 사용했던 백 년 전의 이름 없는 사진가와 백 년 후 같은 위치에서 같은 촬영을 하고 있는 저를 보며 백 년 전의 이름 없는 사진가와 교감하는 듯 하였습니다. 그들의 불손한 의도로 만들어진 유리건판이지만 한 인간으로서의, 한 사진가로서의 알 수 없는 이어짐은 백 년이라는 시간은 아주 짧은 시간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 문화재 촬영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공주 반죽동 당간지주였습니다. 백 년 전 유리건판 사진은 옆으로 누워있는 당간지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서 있는 모습으로 복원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육이오 때 폭격으로 많은 부위가 깨져 있었습니다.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의 변화는 많은 문화재의 변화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의 전시를 보시면서 이런 부분을 찾아보시는 것도 전시를 보시는 하나의 재미이실 것입니다. 이번 문화재 유리건판을 작업 중 유리건판으로 촬영할 수 있는 대상을 찾고 있었습니다. 나의 유년기의 기억 속에 슈퍼마켓, 구멍가게, 전빵이라는 기억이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아버님한테 받은 동전 몇 닢을 들고 찾았던 슈퍼마켓은 저에게 신세계였습니다. 편의점으로 대체되고 있는 이 슈퍼마켓과 디지털로 대체되고 있는 필름, 같은 운명을 가진 이 두 개의 대상들을 가지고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슈퍼마켓을 작업하면서 영업하지 않을 것 같은 슈퍼마켓이 아침 일찍 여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찾을 것 같지 않은 슈퍼마켓에는 의외로 손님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파는 물건, 그들이 파는 목적에 의해서 그분들은 언제나 찾아왔고, 아직까지 이 슈퍼마켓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그분들, 찾는 고객들이 있기에 아침 일찍 열고 저녁 늦게 문을 닫는 슈퍼마켓이 존재했습니다.
이번 슈퍼마켓을 작업하면서 꽃을 판매하는 슈퍼마켓에서는 주변에 추모공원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놀이, 물놀이 기구를 판매하는 슈퍼마켓 주위에는 어떤 것들이 존재했을까요? 낚시도구를 판매하는 슈퍼마켓 주위에는 어떤 것들이 존재하였을까요? 제 유리건판 슈퍼마켓을 감상하시면서 주위에 어떠한 곳들이 있었는지 상상하시면서 관람하시면 재미있는 관람이 되실 겁니다.